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브리니의 내 집 마련 노트 오늘 두 번째 이야기 나눠보겠는데요. 최근에 지금 1119 전세 안정대책이 나왔어요. 근데 그 정부의 전세 안정대책과 관련한 여론조사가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그거와 관련한 이야기 해보겠는데요. YTN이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지난 20일 날 전국 500명 대상으로 이번 그 전세 안정대책이 효과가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물어봤는데요. 일단은 전체 의견으로 효과가 없을 것이라는 의견이 좀 더 높게 나왔어요.
네네.
54.1%였고, 그런데 또 효과 있을 거라는 의견도 한 40% 가까이 나왔더라고요. 39.4%가 나왔습니다. 지금 가장 이제 핫한 그 서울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번 전세 대책에 대해서 어떻게 볼까? 효과 있다와 없다가 46대 47 거의 팽팽하게 엇비슷하게 나왔습니다.
팽팽하죠. 네, 네, 네.
특히 그 연령별로 봤을 때 30대에서는 굉장히 부정적 의견이 높았어요. 이번에 이제 그 정부 정책안은 2년 안에 거의 11만 4천 가구 공급하겠다는 거였는데 30대 64%는 집값 하락에는 영향이 별로 없을 거다, 효과 없을 거라고 봤는데 이 젊은 세대가 왜 이렇게 정부 정책에 대해서 부정적 의견을 보였을까요?
그 한 사례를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인데, 지방에서 이제 부모님이 자녀분하고 같이 왔어요.
네, 네, 네. 아, 네,
와서 자녀분의 집을 위해서 이제 좀 이렇게 알아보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모님하고 제가 좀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자녀분이 직장도 좋아요.
네.
이제 군의관이시더라고요.
정말 안정적인, <laughs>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안정적이고 이제 곧 제대를 하면 병원에 취업해서 이제 모두가 부러워하는 고수익이 예상되는 분인데 굉장히 불안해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 진짜 불안해하던가요?
네, 왜 불안해합니까? 그랬더니 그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친구들 있잖아요.
네,
친구들이 이제 뭐 같은 그 병원 쪽에 일하는 분도 있고 그냥 일반 친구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친구들 중에는 본인보다 뭐 소위 뭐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안 해도 지금 이제 부동산을 으로 이제 성공했다는 느낌이 드는 친구가 있나 봐요.
아, 집을 사갖고 올렸나 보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비교해서 굉장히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초조해하고, 그래서 이제 좀 더 시간이 있을 때, 이제 부모님 오시게 해서 서울에 집을 사야 되겠다.
네. 아, 그 지방에 사는 분인데 서울에다 집을 사는 거예요?
부모님은 지방에 사시고 이 젊은 사람은 이제 곧 제대를 해서 서울에서 이제 근무를 해야 되니까 서울을 중심으로 해야 되겠다.
아, 그 자녀분은 서울에 사는데? 아, 네. 어차피 실수요자네요.
근데 돈은 없죠, 그 친구가. 부모님이 이제 다 지원하셔야 되고 도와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좀 심층적으로 들으면서 제 생각에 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닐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제가 이제 청년 주거 문제 연구소를 하다 보면 뭐 다른 현안이 되는 질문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두고 있으면 젊은 사람들이 우리가 제가 젊을 때보다는 더 앞으로 미래 삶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쵸.
저희 때는 생각을 해보면 그냥 뭐 그 친구들하고 만나서 노는 게 바빴어요.
<laughs>
뭐 집 같은 건 생각도 안 했죠.
집은 좀 늦게 사잖아요. 이렇게 장기 플랜으로.
예, 집은 부모님들 알아서 하는 거지.
네. 네.
제가 30대 돌이켜 보더라도 뭐 내가 그 돈도 없고 또 내가 그걸 해야 되나 생각이 드는데 지금 사람들 결혼도 안 하지 않습니까?
네. 결혼도 늦게 하기도 하고, 예.
예, 예. 결혼도 하면 이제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자녀 계획, 주거 계획. 근데 현재에서는 안 되니까는 충분히 자기가 알아보는 건 돈이 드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 알아보는 그 차원에서 심도 있게 준비를 해서 하다 보니까 한계나 벽에 많이 부딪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젊은이들이 정부 정책에 대해서 그거를 이제 심도 있게 이제 이걸 구체적으로 과연 실현이 될까, 이제 합리성을 다 가지고 따져보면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일반 젊은 사람들 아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책에 대해서 뭐 호불호 해서 쉽게 생각하는데 이분들은 과연 자기가 2, 3년 뒤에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건 조금 그냥 말이 지나지 않는다 이런 판단을 하기 때문에 비판적이란 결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게 안정적인 직장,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젊은 30대들이 더 지금 불안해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사람은 소득은 이제 보장이 좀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은 직장이 많이 불안정해요.
불안정하죠. 예.
아무리 주거 전세 대책이나 이걸 나온다 하더라도 내가 그게 살 수 있을지는 좀 자신이 없는 거야. 어떤 공공 전세 그런 대책에서 항상 들어가는 게
네.
소득 요건, 월세를 납입할 수 있는 요건이어야 돼요.
네. 그렇죠.
전세는 전세 자금을 대출받을 수 있는 요건이 있어요. 직장이거든요.
아, 직장 있는 사람만 전세 대출 주나요?
그렇죠. 예. 전세자금 대출은 이자를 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자는 이자를 납입할 수 있는 조건이 직장이에요.
요새 그래도 전세 대출은 굉장히 잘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 조건이 직장이 없으면 안 됩니다.
직장인만 되는 거네.
전세자금 대출을 받더라도 직장에서 만약에 나오게 되면 그 대출을 상환해야 돼요.
네. 아, 네네.
네네. 그 상환 못하면 신용불량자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직장에서 어려움, 불안정한 것 때문에 결국은 그 전세 그 대책에 대해서도 자신이 자신을 잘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이게 힘들다, 소극적으로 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지금 직장 문제가 사실 코로나19가 이제 내년쯤 끝나게 되면 우리 사회가 굉장히 많이 변화하잖아요. 특히 비대면으로 많이 가게 되면서 직장이나 그러니까 일 자체가 중심이 굉장히 크게 변화할 걸로 지금 전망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집을 좀 빨리 마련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좀 돈을 벌 수 있을 때 빨리 집을 좀 마련하자.
네, 뭐 부모님이 도와줄 수 있는 상황에서 부모님 말씀을 드려서 좀 자기 의사를 확실하게 요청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에 특히 나온 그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서 30대는 이렇게 좀 부정적이지만 그래도 서울 같은 경우에는 팽팽했거든요. 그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서울은 그 대책의 핵심이 호텔 뭐 개조하겠다.
네. 네.
그리고 뭐 호텔이 서울에 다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서울에 거주하는 청년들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구체적인 안이 나왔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방 같은 경우 호텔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방 같은 경우에는 우리하고 자기 사는 동네에 맞춰 볼 때 우리 동네는 뭐 크게 뭐 바뀔 것 같지 않네.
네.
그러니까 이제 경기 인천은 부정적인 의견이 많고, 이제 수도권 중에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호텔도 많고 또 서울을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몇만 호 공급하겠다고 나왔기 때문에 또 서울에서 거주하는 젊은이들은 좀 더 나를 위한 맞춤 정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네, 정확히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의견이 다른 경기나 인천보다는 좀 더 긍정적인 의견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 호텔들이, 서울의 호텔들이 위치한 곳들을 보면 입지는 좋거든요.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그게 호텔을 그냥 그대로 지금 공급을 한다는 게 아니고 리모델링을 싹 해서 거주할 수 있게 한 다음에 공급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아, 당연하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대감은 좀 있는 것 같아요.
호텔을 개조해서 한다는 그 얘기가 계속해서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저는 첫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호텔이라는 단어에 집중하지 말고 어쨌든 거기 사람이 주거하던 곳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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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리고 그걸 잘 리모델링을 맞게끔 잘 개조를 한 다음에 1인 주택이든 아니면 그 이상의 다인 주택으로도 충분히 제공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너무 호텔이라는 그 단어를 너무 이렇게 트집 잡아서 무슨 상업시설에 주거를 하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는 조금 문제의 본질을 좀 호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
네네.
사실 그 호텔이 제공하는 여러 가지 그 부가 서비스들이 내가 이제 주거를 할 때도 같이 다 제공이 되는 형태로 제공이 되지 않을까요?
호텔에는 기본적으로 로비가 있고 그다음에 그 편의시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뭐 피트니스 센터도 있고, 예.
그런 부분들을, 그렇죠. 그런 분들을 충분히 입주민들을 위해서
제공을 하는 거죠.
리모델링해서 맞춤형 서비스를 하겠죠.
네. 네.
네네.
그래서 사실은 그 고급 호텔들 중에는 지난번에 잠깐 언급이 했었지만 그 레지던스형으로 그렇게 하는 유형들 사실 지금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유형을 좀 더 대중화시키겠다라는 건데 그걸 지금 너무 이제 호텔이라는 <laughs> 단어, 호텔 방이라는 게 굉장히 뉘앙스가 안 좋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 단기에 머무는 그런 형태의 걸 제공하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좀 저도 그런 취지가 아니었는데 조금 안타깝게 좀 보긴 했거든요.
네네.
지금 그러면 1119 전세대책 중에 30년 거주 임대주택도 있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그리고 일부 지역에 시범적으로 운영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또 일각에서는 그게 이제 30년, 50년 임대주택을 할 경우에 내가 주택을 마련하는 것, 주거의 사다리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런 거에 있어서는 별로 좋지 않다 이런 의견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평생 임대를 산다는 거는 좋을 수도 있지만 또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소유가 없으면 무소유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대부분은 또 소유를 함으로써 뭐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네, 그런 부분이 있는데, 영구임대주택은 안정적인 주거에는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네. 저 30년 같은 경우 굉장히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지만 또 이제 내 소유를 한다는 내 집을 마련의 꿈에 대해서는 또 마음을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clears throat> 정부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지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영구임대주택 30년 산다는 세입자들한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소위 말해 우리 적립형,
네. 네. 아, 지분 적립형 주택. 예.
강제적으로 그 입주자들한테는 강제 저축을 시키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임대료도 받고 또 <clears throat> 자기 지분을
관리비라든지, 지금 땅에 대한 지분권도 주면서.
저축하게 해서 이분들이 중간에 거기 안 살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나가게 될 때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걸 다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빼서?
그러니까 자기가 그 적립한 인센티브를 또 해서 다른 곳에 독립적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재원을 마련해 주는 거죠.
아, 네. 네.
강제적으로.
네.
네. 그렇게 되면 그분은 주거 생활을 안정적으로 하면서도 또 자기가 장기간에 걸쳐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만들어서 나가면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목돈을 만드는 거네요. 그쵸.
노력하는 사람들의 양에 따라서 정부는 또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항상 그 저축을 하면 어떤 특정 목적의 저축을 강제시키고 그 해당하는 금액만큼 정부에서 또 동액에 대해서 또 인센티브를 줘서 장려하는 정책을 많이 폈잖아요.
네. 네. 그쵸. 예전에 그 재형저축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비슷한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개인이 그냥 그 소유에 대한 어떤 소유욕도 충분히 고취시키는 것도 이제 프로그램에 맞춰가지고 장기적으로 하는 것도 의미 있는 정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임대형이긴 하지만 본인이 적립을 해서 나중에 자기의 어떤 목돈을 또 만들어서 이동을 할 때는 그걸 다 가지고 이동한다는 개념.
할 수도 있고, 뭐 자기 살고 있는 거기를 소유할 수도 있고요.
그래 소유할 수도 있고, 예.
네네.
이런 주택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30년, 50년 임대주택과 관련해서 또 하나 지적이, 그렇게 임대를 하게 되다 보면은, 그 정부가 이제 임대주택에 들어간 비용 대비, 이제 임대할 때는 그 절반 가격이나 그 더 밑에 가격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시세보다 낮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 부담을 정부가 지게 된다.
네.
이런 또 지적이 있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우리나라 헌법상에 국가는 국민들의 주거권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그거는 집, 그러니까 상업시설은 아니고요.
그쵸.
그러니까 거주를 할 공간을 국가는 그 헌법상의 의무니까는 법적인 의무처럼 이렇게 뭐 소송을 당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국가의 존재 이유예요.
네.
네. 근데 그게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면 국가가 나설 일이 없지만 우리나라가 부동산을 자산으로 생각해서 개인들이 또는 잘못된 어떤 관행 시스템에 의해서 독식 현상이 벌어지니까 집을 가져야 될 사람이 자기 집이 없어진 거예요.
네. 네. 네.
공간은 한정적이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국가가 관여를 해야 될 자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기득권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저항감이 생기죠. 저도 종부세 10만 원 나오는 거 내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국가가 이제 이거 일을 처리를 행정을 할 때는 좀 더 세련되고 좀 더 설득력 있게 뭔가 이렇게 기술적으로 하는 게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주사를 맞을 때 주사 맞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네. 그쵸.
근데 주사를 맞을 때 간호사 선생님이 잘 놓는 분이 있고 아프게 놓는 분이 있어요.
음.
네, 주사를 맞아갈 때.
네, 맞아요.
근데 그게 바로 기술 차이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네.
국가도 이런 정책을 펼 때는 그런 식으로 국민들이 좀 더 부담이 없게 편안하게 주사를 맞을 수 있는 주택 정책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정부는 주거 안정을 위한 책임을 이미 헌법에 보장된 권리여서, 예, 그래서 그 임대주택과 관련한 그런 여러 가지 지적들은 사실 정부가 해야 될, 마땅히 해야 될 그런 책임 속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거는 또 그걸 풀어낼 수 있는 무슨 기금을 마련한다든지 다른 또 보완책을 마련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주거권 보호 있습니다. 네.
그 최근에 나온 1119 전세 안정대책과 관련해서 우리 김철수 소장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내년에는 어쨌든 2년 안에 공급을 하겠다고 했고, 또 수도권에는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정부 정책이 어떻게 또 현실에서 실현되는지를 좀 지켜보고 또 기대도 좀 갖게 되네요. 네, 오늘 이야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